지금 눈이 와요.
안 오는데요?
와, 한 방울씩 와.
한 방울이면 그건 비가 아닐까? 아, 어,
줄래? 줄래? 택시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언니 오늘 렌즈 나랑 똑같은 거야?
전혀 달라 보이는데? 직경 자체가 달라 보이는데? 오늘 축구 봐야지.
오늘에? 오늘? 아니야. 수요일 아니었어? 오늘이야? 진짜? 나 두 시까지인데 지금 두 시야. 어떡하면 좋아?
되게 빠르게 촬영하면 돼. 내가 또 베스트 포토인 거 알지?
빨차?
지금 코앞에서 정체가 됐어요. 삼십 분 만에 촬영 가능하세요?
몰라요.
내가 아까도 누누이 말했지만 베스트 포토라서. 안녕. 이렇게 생겼어요. 제대로 안 나오는 것 같아. 어, 나온다! 나온다! 아!
안녕하세요. 이런 식으로다가 이렇게.
아, 괜찮아?
돌리고 돌리고. 음, it's good.
거의 벗겠는데. <laughs> 거의 벗겠어요. 그런 용납 못하는 거 알지? 나 되게 뭐라 그러지? 보수적? 소파에 앉았으면 쉴게요. 뭐 한 거 없지만. 여러분 오늘은요. 뭐라고 설명해야 돼? 육 대표님을?
야, 오래된 대표님.
<laughs> 진짜 성의 없어. 예전에 알바할 때 저희를 되게 잘 챙겨주셨던 육 대표님이라고 계신데 성수에다가 또 카페를 하나 차리셨길래 저희가 오늘 놀러 가기로 했습니다. 여러분도 많이 많이 놀러 가세요. 왜냐면 아주 여자들이 환장하게 만들어 놨더라고요. 오늘 가서 영상으로 담아보겠습니다. 일단 오늘 서우 촬영하는 거 가지고 근데 보니까 알아서 잘하는 듯 밥 먹고 카페 갔다가 엠앤엠 초콜릿 너무 귀엽잖아. 귀엽죠? 때가 많이 탔지만 귀여운데? 우리를 집게빙을
가방에 빗도 있어, 언니?
잠깐만.
감사합니다. 어, 빗도 있었네? 저의 이런 꼬재지한 모습까지도 사랑해 주실 수 있나요?
안녕.
안녕.
밥 먹으러 갈게요.
너무 많아졌어요. 이렇게 많을 줄 몰랐어요.
예쁘게 나온다. 맨날 양 실패. 맛있다. 이래서 나를 마라탕 마라탕 하는 거야.
몇 단 갔어?
일 단계.
너무 맛있는데?
음, 너무 커. 음,
뭐 한 거니? 너무 맛있지? 소리 방금 에바였어.
음. 와, 너무 맛있는데? 음. 와.
거기보다 맛있잖아. 그 이태원에서 맨날 우리 먹는 거 있잖아.
어.
화난 건 아니지?
맛있으면 화나는 편. 근데 이태원에서 맨날 먹는다고 하기엔 나 한 번 갔는데 거기.
아, 그래?
너가 데려갔잖아.
응.
진짜 맛있다. 근데 배달해서 시켜 먹으면 이 맛은 아닌데.
그니까. 메뉴 선택 잘했어, 근데.
배고파. 어. 에바야.
말 담지도 않았어. 만 원밖에 안 나왔어.
많이 안 남았어. 응.
천천히 먹자.
근데 남자들이 진짜 마라탕 못 먹는 사람이 많은 것 같아.
그래?
소울푸드, 여자들 소울푸드가 다르잖아.
이 사람 뭐야?
제육볶음이랑 돈까스.
아, 맞아.
여자들은 마라탕, 떡볶이, 닭발. 어? 나도 왜 큰일 났다. 첫 끼라서 그런가?
그러니까 나도 약간 그런 것 같긴 한데 근데 이 정도였어 우리?
아니야, 아니야. 침, 침착해. 노래방에 갔다 오고 그랬나?
잠깐만 여기 킵해놓고 <laughs> 한 바퀴 돌고 와? 아이스크림도 있어.
음.
김정현 진짜 빨리 나가야 되는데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아니, 이거.
죄송한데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아니, 이거 너 때문에 시작했잖아.
이게 대체 무슨 잼민이 게임이야.
나 잼민이야. 아니, 이거 하나 진짜 어딨어? 여기 있다. 짜란.
오 진짜.
예. 진짜 혼주를 한번 놔볼래요?
그만 좀 혼쭐 내세요 저를.
오, 너무 예쁘다. 눈이 엄청 와요, 지금.
어 너무 추워요.
우와, 우와.
분명 여기서 나오기 전에는 걸어갈 수 있을 것만 같았는데 십오 분만 걸으면 돼서. 근데 우리가 또 발걸음이 빠르잖아? 십 분만 걸으면 된단 말이야? 아, 대표님 왜 이런 날에 저희를 부르는 거예요?
아, 아, 추운데? 아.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지도를 보자. 데니, 데니스.
데니스 슈퍼마켓이라는 곳입니다. 우와. 으, 엄마.
언니 못 걸어가 못 걸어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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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데니스 슈퍼마켓.
아, 우와.
여기 근데 칠 분밖에 안 걸리는데 택시가 올까?
한번, 한번 그래도 잡아봐.
어.
잡혔다, 나이스.
제가 이거를 올렸거든요.
예뻐요.
누구세요?
예쁘잖아요.
누구세요? 내 코에 눈 있어? <laughs>
너무 귀엽지 않나요, 여러분?
아, 추워. 우와, 예쁘다.
와, 와, 추러스 냄새 미쳐. 아,
우와.
안녕하세요.
뵙고 싶었어요.
대표님 왜 이렇게 통통해지셨어요?
야,
못 들어있는 거야. 초점이 하나도 안 맞아. 담배 하나 필래?
귀엽다. 추러스네.
아, 근데 배불러서. 네.
괜찮아. 내가 웰컴 할 테니까 너 테니스 해줘. 웰컴.
네네.
넌 테니스라고 했잖아.
아니 언니 마이크 써.
아, 너 지금 쓰고 싶어서.
아니 여기가 시끄러워서 안 들리니까 지금.
알았어요.
그리고 그리고 이렇게 혼자 독단적으로 찍을 거면은
여기다가 세우기 치워요, 그럼. 예쁘네요, 선생님. 마이크 테스트 한번 할게요. 마이크 테스트 영상.
저 마이크 차고 영상 찍는 거가 제 소원이었는데 오늘 그 소원을 이루네요.
변서우 씨?
네. 저 여기 있습니다.
변서우 씨?
주변은 차단, 주변은 차단, 주변은 차단.
이게 뭐냐면요.
무슨 맛이지?
시그니처인데 오렌지.
아 맞다.
위에 거품을 먼저 먹고.
이거는 일부러 여기다 붙여놓으신 거예요?
뭘요?
네네. 아메리카노예요. 그냥 좀 연한.
고, 고소한 맛이에요?
제가 커피 맛을 잘 모르긴 하는데 고소한 맛인 것 같아요.
내가 뭐 산미 없네요.
그치?
근데 저 커피 잘 안 먹거든요.
그래서 저도 디카페인으로.
대표님이 너무 바빠서 저희랑 놀아주질 않으시는데. 저기 포토존이 있으니까 여러분들은 꼭 도전하세요.
저희들 못하겠습니다.
부끄러워요.
부끄럽거든요.
서우가 저랑 안 놀아줘서
와 지금 다, 와 자기도 방금 핸드폰 내려놔놓고 와 진짜 억울해.
몇 장 찍었어?
이게 더 잘 나와. 대표님
한 이만 장 찍었니? 검사 좀 하자.
잘 찍었죠?
사랑한다.
잘 찍었죠?
교묘하게 얼굴이 안 나오네. 뭐야, 뭐 아무것도 안 먹었네?
배불러가지고 뭐, 어디 가세요?
허리가 아파.
대표님, 저도 대표님 되고 싶어요.
오픈을 하면, 아니 지금 얘기해 주는 거야.
제발 무시하고. 아 오케이 오케이.
오픈을 하면 매출과 고민만 늘어.
또 대표라는 그게 생기잖아요.
그래도
해?
해요? 오케이.
어떻게 명함 파죠?
여기 옆에다가 해야겠다.
어떻게 우리 베이킹은
저는 안 될 것 같아.
왜 언니 맛있게 만들잖아.
소질이 없는 것 같아.
근데 언니가 만든 걸 내가 먹어본 적 있나? 왜 안 주냐?
아, 여기가 또 언니야? 난 여기 맨날 정리가 안 돼.
제가
언니, 맏언니.
아이고, 다 고만고만한 것들끼리 그냥. 내가 마흔네 살이야.
그래 보이시는데요?
죄송합니다.
대표님, 제가 맘마미에서 일할 때 스물한 살이었거든요?
스물둘이었어. 스물일곱인데.
그래도 이제 끝났네.
뭘 끝나요? 이제 시작이죠.
대표님 안지 오 년 되는 거야?
에? 그럼 그때 대표님
서른아홉이다.
눈이 왜 이렇게 슬퍼지셨어요?
회로가 늦게 노나.
성시경이 먹을 텐데 아니에요?
구독해야겠네.
구독하세요.
알았어. 근데 들이대지 말아줄래? 좀 멀리서, 멀리서 해줄래?
아, 이렇게?
어, 그래, 잘 보인다.
그냥 보기 싫은 거 아니에요? 대표님, 저희 오는 날 눈 왔으니까 부자 되실 거예요.
야, 씨, 그랬으면 좋겠다, 임마.
부자 되실 거예요. 정말로.
야, 너희 어, 어디로 가니? 여기다가?
네.
네. 안녕. 오늘은 디어클레어스 성수동 팝업에 초대를 받아서 가려고 합니다. 준비를 마쳤고요. 친구 만나서 팝업 갔다가 춤도 좀 추고 저녁 맛있는 거 먹고 오겠습니다. 성수동 가서 킬게요. 친구 왔다. <laughs> 잔망 터지네.
에헤.
너 걸어왔어?
나 자전거.
자전거? 아, 진짜로? 너는 누구인가요?
배고파.
연애 중이네.
공부에 미치겠으니까.
어?
아, 뭐야.
그냥, 그냥 너 민감하다는 게 결론 아니야?
아, 그래. 나 민감하다고. 머리카락? 머리카락 뭐야?
야, 머리카락 있어, 진짜로 안에.
그니까.
이게 아니야. 뭐야? 전혀 안 예민해. 어? 딱 봐도 몸무게.
몸무게? 아, 예민해.
잔뜩 민감.
아, 너무 예민해.
예민하지, 향기는.
향기 예민해.
야, 월요일.
월요일? 맞아.
너 뭐라 그랬지? 아니, 퍼스널 컬러가 뭐냐고.
나, 나.
열심히시네요. 예민해, 예민해. 얼마나 예민해? 나 이거 사진 몇 장만 찍어줄래?
근데 너무 못생겼어.
선물은 이거다.
뭐?
들고 다니면서 촬영하는 거 그거 알지? 이렇게 되는 거. 이렇게 해도 얘가 이렇게 돼.
오.
정연이가 이렇답니다.
착하다고? 나는
우리는 오늘 성수에 왔습니다. 저희는 밥을 먹었습니다. 같아.
너 어디였지 이름이?
호바식당.
머리색 이쁘게 나온다.
실제로 보면 진짜 센노랑인데. 빅생노랑?
와. 서유진은 대체 어딨죠?
나만 믿고 따라와.
알았어. 어, 꽃가루가 꽃가루를 날 여기서 이렇게 카메라 들고 다니는 거 여러분 상당히 용기가 필요해요.
꽃가루를 날려. 있나? 근데 생각보다 우리한테 관심 없어.
내 말이. 왜?
<laughs> 어, 쟤인가?
왜 관심 없지?
아니네. 남자친구가 있으시네.
유진이가 남자친구랑 있을 수도 있잖아.
그럴 리가. 이거, 에, 그거 해줘.
썸네일.
어.
내 얼굴 때문에 안 될 것 같은데? 내 얼굴 너무 못생겼어.
해줘, 그래도.
너 아주 나쁜 사람이구나. 너도 이거 들고 찍다 보면 좀 적응되지 않냐?
어. 근데 너가 팔이 아파 보여. 이렇게 고생을 한답니다, 여러분.
요즘에는 좀 고생 좀 해야 돼. 왜냐면은 영상을 너무 안 찍었어.
맞아. 너무 안 올라와, 너무. 근데 얘 어딨냐?
저희는 친구 만나러 가보겠습니다. 안녕.
아, 근데 나 이게 아까부터 먹어보고 싶었어. 글루텐 프리라 그래가지고.
아, 잘 잘린다.
응. 먹어볼래?
퐁신퐁신한 페낭시에네. 퐁신퐁신하다고.
아, 여기 피넛버터가 맛있는 집이래. 야, 진짜 맛있어.
진실의 눈인데?
진짜 맛있어. 먹어봐. 진짜 맛있지?
에이, 그 정도?
아, 진짜 맛있어. 아, 진짜로.
아, 알았어, 알았어.
촘촘하게? 촘촘하게 아니지.
이쪽으로, 이쪽으로.
어, 나 옆모습 이쁘니까. 어때? 괜찮아?
진짜.
야, 근데 나 살 찐 거 있어.
너 좀 쪘어야 돼. 한창 아팠을 때 엄청 많았잖아.
개, 그때 나 진짜 거의 죽상이었잖아.
너 그때보다 지금 찐 거야?
응.
그때보다는 찐 것 같은데 그때가 진짜 약간 야였었어가지고.
그때보다, 응, 맞아. 그때 니네 한참 만났을 때가 나 진짜 아팠을 max였을 거라고.
맞아, 맞아.
아, 지금 많이 쪘지. 한, 지금 한 이, 삼, 삼, 사 킬로그램 쪘을걸? 왜?
왜 이렇게 새콤해?
왜? 맛있어?
원래 디카페인 새콤해.
아우,
커피가. 근데 나 디카페인 별로 안 좋아해.
근데 왜 디카페인 먹어?
카페인이 없으니까.
내가 카페인 먹으면 좀 잘 받아, 카페인.
에이드 먹지.
에이? 야, 근데 너 왜 안 먹어? 먹어봐.
너네 반응에.
미친 거 아니야? 진짜 맛있어.
바나나 푸딩을 피낭시에로 만든 맛이야. 아, 배불러.
맛있어, 안 맛있어?
맛있어. 어, 달아.
음!
아니,
어우, 달아. 처음 보는 맛인데? 우리 유튜브는 진짜 오랜만이겠다.
야, 이거 먹어봐. 이거 먹어봐. 그래서 빨리 다들 근황 토크 빨리 해봐, 빨리.
근황이 없어.
야, 안 돼. 우리 진짜 개 오랜만에 만난 거잖아.
근데 너무 슬픈 얘기 아니야? 근황이 없다는 게?
왜? 왜 근황이 없는데? 너 어떻게 촬영 잘했고?
끝났고 쉬고 있고 오디션 보고 있고 놀고 있고 열심히 뭔가를 하고 있어.
응, 응. 뭔가 하고 있어.
자기 개발?
자기개발? 예를 들면?
나 하고 싶었던 게 다 배우고 있어.
음, 뭐 배워?
발레, 다, 가야금, 영어, 스쿼시, 골프.
원래 다 배울 수 있어?
다 배우고 있어.
진짜?
낮에 엄청 바빠.
부럽다. 진짜 부럽다, 그거.
배우고 싶은 거 배우는 거 좋지.
응,
근데 이것도 내가 촬영 끝나고 한 달 정도 쉬었는데 너무 허망한 거야. 그러니까 전에는 쉬었어도 촬영 중이라는 게 있었잖아.
응.
그래서 안심하고 쉬었는데 진짜 휴식 시간이었는데 촬영 다 끝나고 한 달을 생으로 쉬니까 약간 그 흔히
현상.
백수된 느낌?
말, 응, 작품이 없을 때 쉬는 게,
아, 그러니까 이게, 그치, 그치. 뒤에 뭔가 일정이 있으시는 거랑 없이 쉬는 거랑은.
응. 하나씩 배우고 싶었던 거를 끊고 끊고 끊다 보니까 여섯 개를 배우고 있는 거야.
야, 안 돼. 진짜. 나 요즘 K 직장인의 삶처럼 살고 있거든, 진짜로.
응.
너네는 뭔가 프리랜서의 그런 거를 다 갖고 있는데 난 말이 프리랜서지 사실 일개미야. 스케줄이 좀 빡세. 근데 이게 그러니까 사회생활이 너무 빡세. 일하는 게 문제가 아니라 사회생활이 진짜 빡세. 나는 내가 그렇게 말귀가 어두운지도 몰랐어. 그래도 사람들과 의사소통하는 데는 괜찮다 생각했는데 못 알아듣겠는 거야, 이 사람들의 말을. 말이 요점이 아닌 말이 안 들려, 텍스트가.
음.
그래서 답답해하는 거야.
회사 그거 같아.
응?
회사, 회사인들.
일적으로 나한테 뭐라고 하는 거면 죄송합니다, 시정하겠습니다 하면 되거든? 뭔가 사적 영역으로도 자꾸 나 침범해 오는 거야.
좋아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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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진짜 별로다.
얘 다 잘라줘라. <laughs> 알지?
다 자르면.
빨리 가기.
음.
아, 근데 재미는 있는데 삶이 진짜 너무 피폐해지는 것 같아. 남들처럼 못 살아. 연애도 못해. 어쨌든.
뭐 부르지? 뭐 부르지? 보고 싶다 부를까? 좋아.
보고 싶어 보고 싶어 야야야야야.
오늘 이 컨셉인 거지? 칠십 구공공공.
아니야.
어, 무서워.
애나벨 같아.
너 나랑 밥 먹을래?
너무 깜짝 놀랐어.
먹을래?
그림자를 따라서 눈을 마주잡고 언제까지 함께 있는 이 순간에 있어요.
감사 알아?
불러봐.
내가 내가 앞부분을 볼게.
아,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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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얼마나 그래 그래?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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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너 오늘 안 되겠다. 너 오늘 마취총을 내가 하나 쏴야겠다. 안 쐈어야지. 이걸 어떻게 몰라?
나 몰라.
엄마!
뭐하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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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하지?
저녁 하늘은 어떤 하늘이에요?
저녁 하늘은 더운 하늘.
애상으로 마지막 하겠습니다. 알잖아 너를 도로.
알잖아.
얘 좀 이상해졌어요, 진짜.
물 한 모금도 안 마셨다는 사... 흥이다, 흥이다.
뿡이다.
어, 찌찌뽕. 노랑색 뽕뽕뽕. <laughs> 우리 약간 선업티처럼 과거로 돌아간 느낌이야.
나는 과거로 돌아가서 선재만 업고 튀고 싶어. 선재 업고 튀어보시는 분 진짜.
좀 귀여운데 이거. 우와! 이러다가 이제 아!
왜 너무
<laughs> 지금 시점으로 제 공모전 결과가 약 일주일 정도 남은 것 같거든요.
아 근데 진짜 재밌는데. 얘들 진짜 재밌거든요.
얘가 얘거든요. 얘가 맨날 읽어주거든요.
진짜 진짜 재밌거든요. 심지어 얘한테 없는 파일이 저한테 있어서 맨날 보내달라고.
<laughs> 제가 보내달라 해서 저 노트북 포맷했을 때 다 살린 게 얘예요. <laughs> 다행히도. 그래서 일주일 남아가지고 사실 지금 굉장히 심란하거든요.
아, 뭐 잊어. 근데 진짜 재밌어.
안 되고 그, 그, <laughs> 병...
<laughs> 까먹고 살아. 근데 진짜 재밌어.
너 뭐하는 짓이야?
<laughs> 선과 악이 같동시에 있는 거야.
진짜 미치겠어요. 지금 약간 제가 얘한테 얘기했지만 제가 조만간 잠수 탈 것 같거든요. 그냥 아무랑도 연락하고 싶지 않아. 아무것도 안 하고 싶어.
나랑도?
너 빼고. 얘 때문에 지금 서울숲까지 걸어가는.
<laughs> 운동, 운동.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여기, 여기.
어, 더웠네?
더웠다니까? 갑시다. 안녕. 집으로 고. 뿅.
오늘은 제가 저녁에 컨텐츠 촬영을 할 거거든요. 근데 지금 상태가 별로 안 좋은 게 제가 요즘에 알바를 시작했어요. 그래가지고 아침 여덟 시에 나가서 한 시에 돌아오거든요. 너무 피곤한데. 아, 이거 연기학원 같이 다녔던 지아 언니라고 있는데 이 텀블러를 한참을 보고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예쁘다고 사라고 추천을 했는데 언니가 사더니 갑자기 비닐 봉다리를 저한테 탁! 뭐야? 선물이야. 너 닮았었어. 저 닮았나요? 아주 잘 쓰고 있습니다. 제가 영상에서 인증 한번 하기로 했거든요. 감사합니다. 오늘 제가 촬영할 컨텐츠는 뭐냐면 구독자분께서 이제 인생 드라마 탑 텐을 알고 싶다고 하셔가지고 추천은 이렇게 십으로 하지만 사실 더 있어요. 더 있는데 그거는 이제 나중에 장르별로 드라마 추천하는 컨텐츠를 하던지 따로 얘기를 드리도록 하고, 간단한 줄거리 소개랑 등장인물, 뭐 어디서 볼 수 있는지 이런 정보들을 드리고 싶어가지고 파일에다가 정리를 좀 하려고 지금 컴퓨터를 켰거든요. 오늘 저녁에 촬영을 할 거니까 해보겠습니다.
Need my feet like a
안녕하세요. 야, 예쁘게 나온다. 안녕하세요. 엄마!
오, 야, 야.
저희 작업실이에요. 분량 뽑아주신 거예요?
맞아요. 근데 우리가 안 맞췄지.
다 산 거야?
위에 입장 하나 찍어야겠다.
저 찍으시는 거예요?
뭐 사왔나 또 센스 있게. 사진 찍는 시간을 드릴게요.
나 맥주 사왔어.
사왔는데 와인을 일단 한 잔 먹을게요, 저. 오, 감사합니다. 카스 너무 너무 갑자기.
안 어울려요? 그러면 좀 어울리는 걸로 꺼내드릴게요. 두 개 사왔거든요. 어울리지 않아요?
이거는 좀 어울리네.
네.
짠할까요, 여러분?
나도 샴페인이야.
나 새벽에 갈게.
알겠습니다.
얘네 막 아니 그때
저기요? 새벽 올 수 있겠지?
오겠지?
온다고 했잖아. 맞아, 예쁘게 하고.
너도 예뻐.
소리야.
진짜로? 한 줄 알았어.
예쁘게 하네. 말을 미리미리 해달라고. 어디 갔다 왔어.
아, 뜨거워. 견뎌. 어, 출발했대.
오.
오, 빨리 온다잉.
작업실에 뭐 필요했더니 정수기 필요하다고 했어. 말이 쏙 들어갔어. 그래, 작업실에 뭐 필요한 거 없어? 정수기? 어?
땀
어.
뭔가?
초음파? 아, 나 애긴 줄 알았잖아.
나도 나.
왜? 확 그냥.
아니 왜 다들 내 말 하나도 안 믿어?
봐봐.
근데 왜 내 말 안 믿어? 거짓말하지 마.
진짜?
진짜로?
아. 아니, 애기가 안 보이는데?
처음이면 안 보이잖아.
아, 그럴래? 처음이면 안 보이는 사람. 지금 누굴 속이려 그래?
안 속임.
아이. 오.
원래
이거 맛있네. 담백하고 맛있어. 이거 뭐야? 음, 새콤한 건데?
다음에 파티하거나.
오! 너무 좋다. 진짜 좋다. 아, 이 접시도 귀엽다.
끄면 돼?
야, 나 촌농 이거 떼다가 손톱 안에 다 들어갔. 이, 나 피 철철 났어.
아, 아프겠다. 야, 나 우리 지금 불 끄셨지 않아?
내 말 들은 사람. 피 철철 났는데 불 끄기 중요해!
철철 났어? I'm sorry.
<laughs>
언니 치킨 먹고 화 풀어.
멘타!
아, 일단 뭐라도, 뭐라도.
여러분, 너 왜 흰티를 갖고 왔어?
나 원래 입고 있었다가 벗었어. 너무 더워서.
치킨 먹어도 돼요?
아, 나 계속 여기 힘주면 아파. 나도 버스에서 넘어져서 너무 아파.
나 여기 손톱.
야, 맞다.
오.
야, 세호야. 나 그 뭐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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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말할라 했냐.
너 말하지 마. 잘 먹겠습니다.
너는 피부과에서 해준 거.
야.
맞아, 근데 그렇더라. 그치. 나는.
정수기 사도 그럼 물을 못 길어놓는 거 아니야? 그거 못 쓰지? 그러니까.
아니, 이걸 사면 되네. 물통 정수기를 사면 되네.
근데 여기 감성이 안 맞지 않아? 밖에 두면 괜찮을 것 같기도. 하지 말라는데?
물통 정수기가 못 돼서.
실패. 맛있다.
음. 이거 자, 입천장에. 잘 때도 그러고 자. 다 외웠다. 언니, 언니, 뭘 세워놓고 와, 여기.